Bible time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느껴봐요. 매일 새롭게 다가오니 말씀으로 살아가요.
It's Bible time!
8월 26일 화요일 It's Bible Time. 네, 여러분 화요일입니다. 오늘 에스겔 22장 17절 31절 말씀으로 은혜 받으시길 바라고요. 우리 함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이 내게 찌꺼기가 되었나니 곧 풀무불 가운데 있는 놋이나 주석이나 쇠나 납이며 은의 찌꺼기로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너희가 다 찌꺼기가 되었은즉 내가 너희를 예루살렘 가운데로 모으고 사람이 은이나 놋이나 쇠나 납이나 주석이나 모아서 풀무불 속에 넣고 불을 불어 녹이는 것 같이 내가 노여움과 분으로 너희를 모아 거기에 두고 녹이리라. 내가 너희를 모으고 내 분노의 불을 너희에게 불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되 은이 풀무불 가운데에서 녹는 것 같이 너희가 그 가운데에서 녹으리니 나 여호와가 분노를 너희 위에 쏟은 줄을 너희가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그에게 이르기를 너는 정결함을 얻지 못한 땅이요 진노의 날에 비를 얻지 못한 땅이로다 하라. 그 가운데에서 선지자들의 반역함이 우는 사자가 음식물을 움킴 같았도다. 그들이 사람의 영혼을 삼켰으며 재산과 보물을 탈취하며 과부를 그 가운데에 많게 하였으며 그 제사장들은 내 율법을 범하였으며 나의 성물을 더럽혔으며 거룩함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아니하였으며 부정함과 정한 것을 사람이 구별하게 하지 아니하였으며 그의 눈을 가리어 나의 안식일을 보지 아니하였으므로 내가 그들 가운데에서 더럽힘을 받았느니라. 그 가운데에 그 고관들은 음식물을 삼키는 이리 같아서 불의한 이익을 얻으려고 피를 흘려 영혼을 멸하거늘 그 선지자들이 그들을 위하여 회를 칠하고 스스로 허탄한 이상을 보며 거짓 복수를 행하며 여호와가 말하지 아니하였어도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하였으며 이 땅 백성은 포악하고 강탈을 일삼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를 압제하고 나그네를 부당하게 학대하였으므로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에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네, 오늘 에스겔 22장 17절부터 31절 말씀, 무너진 곳을 막아설 한 사람을 찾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2001년 1월 26일 저녁 일본 도쿄의 신오쿠보역, 당시 고려대학교에 재학 중이었던 아름다운 청년 의인 이수연 씨의 이야기를 아실 겁니다. 술에 비틀어져서 이렇게 그 철로에서 떨어진 사람, 일본 사람을 구하기 위해 용감하게 철로로 뛰어들었던, 그리하여 결국은 그 사람을 살리고 26살의 너무나 젊은 청년의 나이에 하늘나라로 갔던 우리 이수연, 의인 이수연 씨, 그를 기리고 또 기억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한 사람을 살리고 죽은 것이 다가 아니라 그 한 사람의 귀한 그 희생이 많은 일본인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많은 한국 청년들에게도 정말 어떤 삶이 의로운 삶인가, 멋진 삶인가, 뜻깊은 삶인가를 돌아보게 해주었던 그런 일이었습니다. 오늘 말씀도 하나님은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 나라를 대표하는 한 사람, 하나님의 백성을 대표할 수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30절 31절 볼까요? 이 땅을 위하여 성을 쌓으며 성 무너진 데를 막아서서 나로 하여금 멸하지 못하게 할 사람을 내가 그 가운데서 찾다가 찾지 못하였으므로 내가 내 분노를 그들 위에 쏟으며 내 진노의 불로 멸하여 그들 행위대로 그들 머리에 보응하였느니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의인 한 사람, 그 한 사람을 찾지 못해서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그 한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결국은 될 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 그 한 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찾는, 하나님이 찾는 그 한 분이 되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 것이죠. 그 한 분의 흘리신 보배 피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하나님은 그 한 사람을 찾기 위해서 25절에 선지자들을 봅니다. 26절에 제사장들을 봅니다. 27절에 고관들을 봅니다. 28절에 또 선지자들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결과는 어떻습니까? 다 하나님 마음에 들지 않습니다.
선지자들은 25절 보니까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보는데 사리사욕을 추구하고 고아나 과부들과 같은 사회적 약자를 돌보지 않는 걸 하나님 안타까워하십니다. 또 26절에 보면 제사장들을 가서 찾는데 성물과 속된 것을 구별하지 않고 안식일 규례도 무시하는 그런 하나님을 모욕하는 행동들을 봅니다. 고관들을 가서 찾아보는데 불의한 이익을 위해서 억울한 이들을 폭압으로 다스리는 것을 보며 하나님은 실망하십니다. 또 선지자들을 가는데 그것을 정당화하면서 이익을 나눠 가지는 일들 보게 됩니다. 하나님은 누구도 만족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참 안타까운, 인정하기 어려운 사실이지만 지금 우리의 현대사회도 이런 모습이 너무나 많은 것 같습니다. 미국, 한국, 전 세계적으로 우리의 지금 어떤 상황에, 어떤 사회에, 어떤 모임을 보더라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한 사람 과연 있는가? 없습니다. 예수님만 우리는 바라봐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때에 그 한 사람 내가 될 수 있습니다. 왜요? 나는 자격 없지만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기 때문입니다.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한 분이시기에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의로, 그 보혈의 공로로, 그 은혜로, 그 힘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도 한 사람을 찾으시는 하나님, 우리는 자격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보혈을 덧입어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고 주님 그 한 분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인쳐주신 그 복음으로 우리 복음의 공로를 믿고 나아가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사용해 주옵소서. 우리를 찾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주님의 사랑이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모릅니다. 주님의 지혜가 없으면
나는 아무것도,
나는 아무것도 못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없으면 나는 한순간도 못 삽니다. 주님의 생명이 없으면
이제 내가 사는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이제 내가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이제
내가 사는 것 아니요 그리스도 내 안에 사시니
오직
그의 생명이 나의 생명 나의 모든 날들도 주의
것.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 나는 오직 한 분, 나는 오직 한 분 바랍니다. 나의 아버지, 나의 구원, 나의 주.